안녕하세요. 조준혁입니다. 오늘은 프레, 아니, 마인크래프트를 아주 간단하게 까는 법을 알았습니다. 첫 번째는 네이버에 들어갑니다. 네이버에 들어가고요. 제가 이렇게, 갑자기 이렇게 돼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여기다 아시아 양민, 아시아 양민이라고 쳐요. 확대해 드릴게요. 아주 보이시나요? 아시아 양민이라고 돼 있죠? 그리고 검색을 해줍니다. 아주 쉽게 까는 거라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고 맨 첫 번째 거 눌러요. 그리고 어? 없네. 오. 여기에 여기 마인크래프트 다운 요거 있죠? 이걸 클릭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첨부 파일 같은 게 있는데요. 이걸 클릭하고 이거 자바 하지 말고 이걸 클릭합니다. 자바. 그리고 그걸 열기 하세요. 안 되면 저장을 하고요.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를 들어가시면 마크 됩니다. 네, 여기서부터 조준혁이었고요.